어느 여름날 친구들이랑 캠핑을 가기로 했어. 우린 인적이 드문 숲속에 있는 버려진 캠핑장으로 갔지. 그곳은 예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왔던 곳인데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 음산한 장소가 되어 있었어. 캠핑을 하면서 우린 잔뜩 신나서 불을 피우고 맛있는 음식을 구워 먹었지. 해가 지고 별이 빛날 때쯤 친구들 중 한 명이 갑자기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했어. 그러다 한 친구가 근처에 있는 낡은 샤워실이 있다고 하고는 그곳으로 가보자고 했지. 다들 호기심이 생겨서 따라갔어. 그 샤워실은 정말 으스스했어. 문이 삐걱거리며 열리고 바닥은 물이 고여 있더라. 그러다가 한 친구가 바닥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어. 오래된 사진 한 장이었는데 거기엔 우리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어. 하지만 그 사람들이 웃고 있지 않고 모두 뭔가에 쫓기는 듯한 표정이었지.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사진을 잘못 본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진의 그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내 친구였어. 그러니까 그 사진은 분명 20년은 된 것 같았고 지금의 내 친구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었지. 그러자 갑자기 바람이 쌩 하고 불더니 샤워실 문이 쾅 하고 닫혔어. 우린 모두 놀라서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어. 그때 친구 한 명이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에 우리는 돌아봤는데 그 친구가 저 멀리 이상한 정체불명의 그림자를 보고 있다고 했어. 그림자는 사람의 형태였지만 얼굴은 보이지 않았고 그저 어둠 속에서 우릴 바라보고 있었지. 혼란스러운 순간에 무언가가 다시 문 쪽으로 시선을 돌렸어. 나도 그걸 보았고 갑자기 그 그림자가 우리를 향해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어. 공포에 질린 우리는 뛰어가려고 했지만 샤워실 문은 여전히 열리지 않았어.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